꺼져가던 가로등 아래서도 반짝이는 이름 하나가 있다. 김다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맑은 성대로 청춘을 홀린 그 소녀가 대학 진학이라는 평범한 선택 하나로 딜레마의 한복판에 섰다. 며칠 전부터 각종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김다현, 동덕여대 입학 철회하라는 해시태그로 들끓고 있고 팬덤 내부마저 찬성파와 반대파로 갈라져 불꽃 토론을 벌인다. 누군가는 배움 앞에선 누구나 자유로워야 한다고 외치지만 또 다른 누군가는 연예 활동과 학업의 병행은 결국 두 마리 토끼를 잃는 길이라며 목소리를 높인다. 고작 입학원서 한 장이 왜 이렇게 거대한 파장을 낳았을까? 그리고 그 소용돌이 중심에서 김다현은 왜 침묵을 택했을까? 시간을 돌려 사건의 첫 파편이 튀어오른 순간을 살펴보자. 동덕여대 실용음악과 최초 합격자 명단이라는 제목의 캡처 이미지가 새벽 네 시 트위터 타임라인에 떠올랐다. 그 안엔 익숙한 이름 석자가 또렷했다. 팬 계정들은 진짜야. 가수 활동하며 학교까지. 대단한 체력이라며 기대 섞인 환호를 쏟아냈다. 그러나 불과 다섯 시간 뒤 분위기는 백팔십 도 바뀌었다. 익명 커뮤니티에서 모 교수 라인으로 특혜 입학했다, 서류 전형 점수 조정설이 있다는 글이 급속히 퍼진 것. 인증 없는 폭로에도 여론은 삽시간에 들끓었다. 불공정이란 단어는 언제나 분노의 불쏘시개다. 특히 수험생 학부모 커뮤니티에선 아이가 같은 과를 준비 중인데 억울하다는 호소가 줄을 이었다. 그때마다 반대편에서는 교내 특별 전형은 원래 실기 활동 이력이 변수라며 진화에 나섰다. 김다현은 이미 방송 경력, 음원 발매, 전국 투어 등 화려한 포트폴리오를 보유했으니 가산점 자체가 문제되지 않는다는 논리였다. 하지만 또 다른 쪽에서는 경력이 유리한 건 인정하겠지만 그렇다고 절차가 투명했는지는 별개 문제라며 물러서지 않았다. 마치 새벽바다 두 물결이 맞부딪히듯 댓글 전쟁은 날이 갈수록 거칠어졌다. 논란의 불길에 기름을 부은 건 인맥설이었다. 김다현 이 과거 한 음악 캠프에서 만난 동덕여대 교수와 사제지간 인연을 맺었고 그 통로가 실질적 가교 역할을 했다는 찌라시가 돌았다. 추천서는 교수가 쓰고 합격 커트라인은 교수 회의에서 결정된다는 내용이 퍼지자 일부 팬들은 믿기 힘든 표정으로 입학 반대쪽으로 돌아섰다. 반대로 찬성파는 예체능계 추천서는 업계 관행이라며 특혜 프레임을 일축했다. 팩트체크 없이 네 방향에서 난사를 퍼부어대는 탓에 갈등은 어느새 진실 공방 차원을 넘어 팬덤 문화를 뒤흔드는 내전 양상으로 번졌다.
그 와중에 김다현 본인은 에스엔에스를 잠그고 아무런 코멘트도 내놓지 않았다. 대신 그녀를 잘 아는 방송 관계자는 입학 이슈가 터지기 한 달 전부터 김다현은 도래는 음원 한 곡만 내고 공부에 집중하겠다고 말해왔다고 귀띔했다. 이미 결정은 오래전에 끝났다는 얘기다. 김다현 측 소속사는 학교 측 합격 공지도 아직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일방적 추측이 난무한다며 최소 대응 원칙을 고수했다. 흥분한 팬들의 디엠창을 비공개로 전환하고 스케줄 보도자료에서 입학 단어 자체를 지웠다. 하지만 그 침묵은 해명보다 더 큰 해석을 낳았다. 묵묵부답 인정 아직 학교가 입시, 비리 조사 중이라 입 열면 안 된다든가까지 시나리오가 쏟아졌다. 논쟁이 최고조에 이른 날 예상치 못한 인물이 등판했다. 기성 작곡가 A씨가 라디오 인터뷰에서 요즘 실용음악과는 스타지망생들만 몰려 경쟁률이 미친 수준이라며 그래서 학교 측도 흥행 카드를 찾게 된다고 털어놓은 것. 맥락상 특정인을 가리킨 건 아니었지만 방청객들 사이에선 그게 바로 김다현 사례 아니냐는 수군거림이 퍼졌다. 에스엔에스 해시태그는 곧 샵사인 흥행입학으로 교체됐고 그 바람은 동덕여대 공식 계정에까지 불어닥쳤다. 학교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은 서버가 다운될 만큼 항의 글로 넘쳐났고 결국 학교 측은 입학 업무는 규정과 절차에 따라 공정하게 진행됐다는 공지문을 게시했다. 그러나 막연한 입장 표명만으론 분노의 불길을 끄지 못했다. 또 다른 변수는 학업 병행 우려였다. 일부 팬들은 김다현은 이미 오디션 예능 콘서트로 일 년에 삼백 일은 움직인다. 과제와 출석을 어쩌려는 거냐며 현실성을 지적했다. 실제로 동덕여대 씨름과는 출석 칠십 퍼센트 미만 시 자동 F라는 철벽 규정으로 악명 높다. 여기에 음향 제작 앙상블 전공실기 발표회까지 필수라 엔터 스케줄과 겹치면 졸업이 늦어지는 사례가 비일비재하다. 김다현의 커리어가 아직 불안정한데 학교 짐까지 얹으면 결국 체력이 무너질 것이라는 우려가 힘을 얻었다. 반면 그녀가 기존 스포트라이트 대신 진정성을 택했다면 지켜볼 가치가 있다는 옹호론도 만만치 않았다. 대학이라는 쉼표가 오히려 긴 커리어를 위한 숨고르기가 될 수도 있다는 시선이다. 시간이 흐르며 여론은 서서히 두 갈래로 자리 잡았다. 반대파는 여전히 특혜 의혹부터 해소하라는 구호로 결집했고 찬성파는 사실관계 확인 전까진 지켜보자며 냉정을 강조했다. 그러던 중 김다현의 소속사에서 짧은 메일 공지가 날아들었다. 김다현 본인은 학업과 예능 일을 병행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학교와 논의 중이며 불공정 의혹은 사실무근임을 다시 한번 밝힌다.
정확한 합격 발표와 등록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공식 입장을 전하겠다. 싸늘하게 식어가던 팬덤 전장은 그 한 줄로 다시 들끓었다. 등록 절차가 마무리된다. 그럼 진짜 입학 강행. 특혜 무근이라면서 왜 해명 자료를 공개 안 해? 질문은 꼬리를 무는데 답은 여전히 요원하다. 그 사이 김다현은 본업을 이어갔다. 예능 촬영장에서 그는 미안하지만 컨디션이 좋지 않다며 고음 파트를 키 낮춰 부르기를 요청했고, 현장 스태프는 학업 준비로 체력이 달린 것 같다는 뒷말을 흘렸다. 반대파는 이 장면마저 학교 때문이라고 공격했다. 벌써 힘든데 본격적으로 등교하면 어쩌려고, 공호파는 오히려 대학 실기실에서 체계적으로 발성 관리받으면 실력이 더 좋아질 것이라며 맞섰다. 인터넷 댓글창은 하루에도 수천 개씩 새로 달렸고 실시간으로 like와 dislike가 팽팽히 엇갈렸다. 결국 본인 입이 아닌 외부인이 불을 껐다. 동덕여대 입학처장이 언론 인터뷰에서 해당 학생은 실기 내신 서류 심사를 모두 통과했다. 예체능 전형 특성상 활동 경력은 필수 평가 항목이며 이는 특혜가 아닌 정규평가 기준이라고 못 박았다. 여기에 학교 측은 무기명 성적 총점표를 일부 공개하며 동점자를 제치고 합격한 사실도 함께 밝히는 과감한 수를 두었다. 총점표는 고유 식별 번호로만 익명 처리됐지만 상위권 일부 점수가 일반 지원자와 큰 차이가 없다는 점이 드러나자 반대파의 화력은 급속히 줄어들었다. 포탄을 잃은 포병대가 일제히 침묵에 들어간 셈이다. 그제야 김다현은 팬카페에 손편지 사진을 올렸다. 힘들어도 제가 직접 선택한 길이라 책임지겠습니다. 노래가 제 전부지만 노래를 오래 하기 위해 배우려 합니다. 글은 짧았으나 종이 끝에 찍힌 잉크 번짐이 고된 시간을 짐작게 했다. 팬들은 결국 돌고 돌아 진심이 해명이라며 뜨거운 이모티콘을 보냈다. 일부는 여전히 보로시 가수 활동에 집중해달라는 바람을 남겼지만 과격한 입학 반대 목소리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이 사건이 남긴 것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다. 첫째, 스타와 팬덤의 관계가 더 이상 일방적 소비가 아님을 증명했다. 팬들은 스타의 인생 선택에도 적극 개입하며 함께 고민하고 감시하는 동반자가 되었다. 둘째, 예체능 입시 제도가 대중적 투명성을 요구받는 시대라는 사실을 일깨웠다. 이번처럼 학교가 서둘러 성적 총점표를 공개하는 일은 유례를 찾기 힘들다. 셋째, 연예인의 학업 병행이 여전히 뜨거운 감자임을 확인했으며 이는 향후 아이돌, 배우, 트로트 가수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논쟁거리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소란 속에서도 김다현이라는 이름은 새삼 또렷해졌다. 불공정 의혹이든 학업 걱정이든 엇갈린 감정만큼이나 많은 사람이 그의 다음 노래를 기다리고 있음을 반증하기 때문이다. 이제 입학 여부와 상관없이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캠퍼스 라이프를 경험한 김다현의 목소리는 어떤 온도를 띨까? 강의실 창밖으로 가을 은행잎이 흩날리는 날, 그 묘한 풍경이 그의 십육 비트 리버브에 섞여 들어가면 또 어떤 곡이 태어날까? 어쩌면 김다현은 모래시계보다 더 촘촘한 시간 속에서 살아갈지 모른다. 교과목 수강 신청 페이지와 음원 편곡 파일을 번갈아 클릭하며 새벽녘엔 교수님 리포트를, 아침에는 뮤직뱅크 리허설을 소화해야 한다. 그러나 이미 많은 선배들이 증명했다. 때로 공부와 예술의 충돌은 가장 번뜩이는 창작의 불꽃을 만든다. 잎새는 흔들려도 뿌리는 흔들리지 않는다. 이번 논란이 그의 뿌리를 더 깊게 내려주는 자극제가 될지, 아니면 잠시 흔들린 가지 끝잎을 떨궈버린 지나가는 바람이 될지는 결국 그의 노래가 결정할 것이다. 그러니 우리는 여전히 기다린다. 캠퍼스 어느 연습실, 피아노 앞에 앉아 숨을 고르는 김다현의 다음 숨결. 그 한음이 모든 추측과 논쟁을 덮고 다시 한번 우리 가슴을 울릴 날을.